어떻게 일 등급이 없어?
그러니까 그 정도로 쉽게 냈어요.
일 등급이 없는 건 말이 안 되지. 제일
그러니까 반에 일 등이, 그러니까 백 점이 한 세 명 정도 돼요. 반마다.
어
네. 일 등급이, 네.
그래서 일 등급이 없어? 미치겠네.
이건 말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근데 내가 볼 때 영어는 영어는 의외로 고득점이 많이 없을 것 같은데 내 생각에.
이건 잘 낸 거 같고.
잘 낸 게 아니라 문제를 좀 그지같이 냈어.
그,
아니 정답 몇 개인지 정도는 알려줘야지.
그,
두 개, 뭐 세 개.
어디에
이렇게 얘기를 해줘야지. 너무한 거 아니야? 자, 거기 비신경이에
신경이.
이십사 쪽. 일 번, 이 번 있지?
네.
두 개 하나 풀어, 두 개 한번 풀어봐. 지금 좀 시간 줄 테니까.
음,
두 개 한번 풀어봐. 십일월, 십일월 뭐 보냐?
모르겠네.
몰라, 아직?
네.
음. 학교에서 서준이 좀 보냐? 걔네가?
아니, 층이 달라가지고 많이 못 봐요.
아, 그래?
저,
다 풀었냐?
아니요.
풀어.
Confident가 뭐였죠?
안 알려줘.
안 돼. Confident.
Confident로 보기 시작해.
Confident.
보자. 일 번부터. 자, 비 일 번 페이지 이십사 쪽. 자, 같이 보겠습니다. 자, 심경변화 문제 십구 번 문제죠. 모의고사 십구 번 문제고, 자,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자, as Natalie was logging into her first online counseling session, she wondered, how can I open my heart to the counselor through a computer screen? 자, 나탈리가 그녀의 첫 번째 온라인 상담 수업에 로그인하고 있었을 때, 여기서 as는 뭐뭐 할 때 정도가 좋겠죠.
네.
때 그녀는 wonder, 뭐야?
궁금했다.
궁금했다.
그쵸.
어떻게 내가 할 수 있을까? 나의 마음을 열 수 있을까? 그 상담가에게, 카운셀러에게 through, 통해서, 컴퓨터 스크린을 통해서.
음.
그럼 여기까지 하면 느낌이 어때? 좀 아리까리하죠?
그렇죠.
그렇죠? 의심하고 있어요.
Since the counseling center was long drive away. 그 long drive away는 운전을 해서 갈 긴 거리다 라는 뜻이 되겠죠. 어, 멀리 떨어져 있기 때문에 she knew that, 그녀는 알았습니다. This would save her a lot of time. 그녀에게 많은 시간을 어, 절약해 준다고.
그렇죠.
그죠? 자, 거기 save 동그라미 쳐볼까?
음.
포인트 적어야 된다? 포인트 있다.
어, 네.
복습노트도 해야지.
어허. 뜻이 되게 많지 않아요, save?
되게 많죠. 음, 근데 이것은 뜻을 정리하려고 적는 건 아니고 이 save라는 동사가 이렇게 사형식 구조로 사용될 수 있다는 걸 좀 알려주려고 그래요. 물론 삼형식으로도 많이 쓰이지만 그것을 절약하다, 지키다라는 뜻으로 많이 하지만 이렇게 간접 목적어 플러스 직접 목적어 이런 식으로 와서 뭐뭐에게 무엇을 절약시키다, 뭐 지키다 이런 식으로 쓴 거야.
네.
그래서 거기서 save 다음에 you 아니 her가 간접 목적어고요. 뒤에 나오는 a lot of time이 직접 목적어야. 그래서 그녀에게 많은 시간을 절약시켜줬다.
그렇죠.
이렇게 해석이 되는 거야. 알겠지? 사이브는 사용, 사형식으로 쓸 수 있다는 걸 좀 잘 알아놓으시면 좋겠고.
Yep.
그 다음 Natalie just wasn't sure. 자, 여기도 표현이 하나 나왔죠. Wasn't sure. 확신하지 못했다. 뭔가 의심하고 있는 거예요. 일 번의 doubtful이 굉장히 좀 눈에 보이네.
그렇죠. 네.
If 인지, 여기서 if는 인지 아닌지죠. 인지 아닌지.
그렇죠.
그것이 도움이 될 것인지 as as 뭐만큼 그녀의 카운셀러를 in person하게 만나는 거야. In person 밑줄. In person 무슨 뜻?
In person? 사람?
어, 직접이란 뜻이에요. 직접. In person. 그래서 밑에 동의어 요거야. Personally 똑같은 뜻이에요. In person, personally, 직접. 자, once the session began, however. 그러나, 자, 이런 게 중요하지. However 별표. However. 감정의 변화가 일어나는 순간이에요.
그렇죠.
그러나 일단 수업이 시작이 됐을 때, 여기서 once는 일단 뭐뭐 하면, 그러나 수업이 일단 시작이 됐을 때 her concern, 그녀의 걱정은 went away 밑줄. 그녀의 걱정은 어떻게 됐다? 날아가 버렸다.
아, 네.
그러니까 걱정이 안 되고 이제 좋다는 얘기겠죠. 그럼 걱정했다가 기분이 좋아졌다니까 몇 번?
일 번.
일 번이야.
네.
이 번에 regretful은 뭐야 이거? Regretful.
어디요?
이 번, 보기 이 번 regretful. 이건 후회하는 이란 뜻이죠.
일 번.
후회하는 regretful.
어,
삼 번에 confident 이거 뭐야?
confident?
Confident 자신이 있는 이란 뜻이잖아. 자신 있는. Ashamed는 ashamed 아쉬운 ashamed.
모르겠어.
음.
오 번에 thrilled 뭐야? thrilled.
약간
이게 그 우리가 얘기하는 그 스릴이야.
어, 예.
스릴이 있는. disappointed는 알죠?
실망.
실망한. 알겠냐?
네.
음. 마무리 해볼게요. 자, she actually started thinking that 그녀는 사실 시작했다 생각하는 걸 뭐라고 생각했냐면 it was much more convenient than expected. 기대했던 것보다 훨씬 더 편리하다고. She felt 그녀는 느꼈다 as if the counselor were in the room with her. 마치 카운셀러가 그녀와 함께 방 안에 있는 것처럼 느꼈다.
맞지? 음, 음.
자, 거기 as if 밑줄 뒤에 were 동그라미. 야, 이거 기억나냐? 가정법?
에세이도 가정법?
as if 가정법 기억나?
네.
뭐였어?
맞아요.
뭐가 맞아요? 자, 설명 한 번 더 할게요. 문법 시간은 아니지만. 자, 민혁 thinks 생각했다. 여기가 아이고. 여기가 천국, 마치 여기가 천국이라고 생각했다. 이렇게 문장을 만들어 볼게.
네.
오케이? 자, 그러면 민혁이는 생각한다. 현재 시제죠?
네. 한다.
그 다음에 이 장소가 지금 마치 천국인 것처럼 해서 본래대로라면 시제를 어떻게 시켜줘야 돼? 일치시켜줘야 되지. 하지만 이거는 진짜 이 장소가 천국이라는 거야?
아니죠.
아니지. 그치? 그래서 가정을 하는 거잖아.
네.
그래서 시제를 현재가 아니고 과거 시제를 씀으로써 뭔가 가정을 해주는 가정법이었지.
네.
그치? 그래서 as if 가정법이 이게 그 문법상 특이사항이 뭐였냐면 요런 거였어. 그래서 가정법 과거 이렇게 place 다음에 가정 그 동사의 과거를 쓰면 가정법 과거가 되는 거고, 일반 가정법과 좀 달란 게 뭐냐면 가정법 과거는 일단 현재 사실에 반대죠.
네.
현재 사실에 반대되는 게 가정법 과거인데 얘는 뭐였냐면 주절의 시제랑 항상 비교를 해봤어야 돼요.
맞죠.
그래서 주절의 시제가 가정법 과거고 주절의 시제가 현재 시제면 현재 사실에 반대되는 걸로 해석하는 게 맞아. 근데 예를 들어서 민혁 thought as if this place were a heaven이다. 주어가 단수지만 가정법이니까 were를 쓰는 거예요, 지금. 거기까지는 기억하고 있지.
네.
이렇게 되면은 똑같이 가정법 과거야. 똑같잖아. 근데 주절의 시제를 비교해야 돼. 주절을 봤더니 시제가 뭐야?
과거요.
과거면 여기도 과거, 현재가 아니고 과거 사실의 반대로 해석하는 거였어.
과거.
이게 as if 가정법이었지. 그렇죠? 그래서 포인트 이 번.
참.
주어 동사 as if 주어 과거 동사 비동사는 뭐만? were만. 이렇게 되면 이거 가정법 뭐라고? 과거라고.
네.
그치? 근데 가정법 과거라고 해서 as if 가정법에서 무조건 현재 사실에 반대만 되는 게 아니다. 뭐랑 반드시 비교를 해봐야 된다? 주절에 동사랑 비교를 해봐야 돼.
네.
그래서 동사가 첫 번째 동사가 현재 시제면 현재 시제면 이거 무슨 사실에 반대로 해석한다? as if를 현재의 반대, 현재 사실에 반대로 해석하는 거고, 두 번째, 만약에 동사가 과거 시제면 무슨 사실의 반대로?
현재 과거.
과거 사실의 반대로 해석하는 게 이게 as if 가정법이었어요. 맞지?
네.
영문 지우고. 이거 우리 이번에 내신에 안, 어, 안 들어 안 들어갔나? as if 나왔지?
나왔어요. 나왔어요. 네.
이번에 있었잖아. 그치? 자, 그럼 거기 파악해보자. As if 다음에 the counselor were 동그라미 were. 자, were니까 뭐야?
월
이거 가정법 과거야, 과거 완료야? 과거죠.
과거
그러면 as if 가정법 뭐랑 비교를 해봐야 된다?
현재
앞에 있는 동사. 동사 동그라미 쳐봐. 어디 있어? Felt지.
네.
이 과거야, 현재야?
과거요.
과거니까 무슨 사실의 반대로?
과거.
과거 사실. 그럼 해석이 어떻게 돼? 그녀는 느꼈다. 마치 카운셀러가 방에 있었던 것처럼.
여기 어, 것처럼. 네.
과거의 반대로 해석하는 거죠. 이해되니?
네.
음. As the second, as the session closed, 그 수업이 닫았을 때 she told him, 그녀는 그녀, 그녀는 그에게 with a smile, 미소를 지으며 말했다.
뭐
I'll definitely see you online again. 저는 무조건 당신을 온라인에서 다시 볼 거예요. 만족했다는 얘기죠? 정답 일 번. 이 번하고 숙제 내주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봅시다. 자, it was two hours before the paper submission. Submission은 뭐야? 이게 무슨 뜻이야? Submission.
약간 제출
어, submit의 명사야, 맞아. 요거.
그런 느낌.
그 다음에 너 혹시 민혁아 격투기 좋아하냐? 유에프씨 안 좋아해?
잘, 잘 네.
Submission 기술이라고 들어본 적 없어?
뭐 모르겠어.
Submission 기술이 뭐냐면 약간 이런 거 막 headlock, armbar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막 이렇게 때려서 눕히는 게 아니고 상대방 이렇게 탭 쳐서 포기하게 만드는 그런 걸 submission 기술이라고 해요.
네. 어, 예.
Submission이 포기란 뜻이 있거든.
아,
어. 그래서 submission 기술이라고 하고.
대박.
자, paper submission. 과제 제출 전 두 시간이다. 두 시간 남았다. 두 시간 전이다. With the deadline close at hand. 자, 손앞에 그러한 마감일이 다가오면서 Claire was still, still struggling with her writing. 여전히 그녀의 글쓰기와 고군분투 중이었죠. Struggle with 뭐뭐와 고군분투하다 이런 뜻이죠. 그럼 여기까지 읽었으니까 기분이 어때? 막 어, 숙제 내야 되는데 두 시간밖에 안 돼서 좆됐다 씨발 이런 거잖아.
초조하죠. 괜찮았지.
그지? Pressed. 자, 요 동그라미 pressed. 요런 단어들. Her time. 그녀의 아니, 시간과 시간으로부터 압박을 받고 stuck in a deadline.
음,
마감 deadlock이군요. 그러한 딱 끼어 있는 상태.
음,
그죠? 압박감에 어, 뭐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는 상태에서 she had no idea how to finish the paper. 어떻게 그 논문을 끝내야 될지를 몰랐어요.
몰랐죠.
She wasn't even sure. 심지어 그녀는 뭐도 뭘 확신하지 못했냐면 whether 인지 아닌지 그녀가 그거를 정시 제 시간에 제출할 수 있을지도 확실하지 못했어요.
음,
What she found in her paper was scribbled word. 그녀가 그녀 논문에서 찾았던 것은 휘갈겨 쓴 scribbled한 단어들, half sentence, 반절밖에 없는 문장들. 그리고 a pile, pile 하면 이제 뭐 무더기 이런 뜻이야. 쌓인 거. 쌓인 뭐 누적되기 뭐 무더, 무더기. Seemingly 겉으로 보기에 strange 이상하고 disjoint 뭔가 맞지 않는 생각들의 한 무더기들 뿐이었대요. 엉망진창이었대.
음,
Nothing makes sense. 아무것도 말이 되지를 않아. She said to herself. 그녀는 혼자 중얼거렸다. She looked at her writing. 그녀는 그녀가 쓴 글을 보았고 began reading it over and over. 다시 다시 계속 읽기 시작했다. All of a sudden. 갑자기란 뜻이에요. 그리고 unexpectedly. 기대지도 못하게 뭔가 여기가 바뀌겠죠? 별표. Unexpectedly. 반전이 있어요. Something was found in that pile of thought. 그러한 생각들 더미 그 더미에서 무언가가 발견이 되었다. 그건 뭐냐면 the flow and connection of ideas she had not considered while she was writing. 그녀가 글을 쓰는 동안에 그녀가 고려하지 못했던 그러한 생각들의 flow, 흐름과 그러한 연결들이 떠오르기 시작을 했어요.
음, 대박.
From this moment, 이 순간부터 the ticking of the clock, 그 시계가 틱 하면 틱탁틱톡 되다는 뜻이에요. 그 시계가 틱톡틱톡 거리는 소리가 어떻게 들렸냐면 encouraging, 뭔가 그녀를 격려해 주는 것처럼 들렸다.
격려.
Yes, I can do it. 나 할 수 있어.
그,
Claire said. 클레어는 말했다. As she grabbed her pencil again. 그녀가 그녀의 연필을 다시 grab 잡으면서 말했다.
아, confident 삼 번이네.
자신감이 생겼죠? 네, 정답은 삼 번이 되겠어요. 자, 숙제.
음,
B파트 다 풀어오세요. 아, 오늘 며칠이냐?
십육 일이요. 다음에 목요일 날 오는 거죠?
응.
음,
B파트. 하고 해석은 두 개만 내줄게.
네.
B파트에서 B 십구, 이십 두 개 해석해오시고, 그 다음에 문제 풀 때 주의할 거. 문제 풀 때 주의할 거. 이게 유형이 두 개잖아.
네.
첫 번째는 한, 하나의 감정, 하나의 감정만 찾아내는 문제가 있고, 앞에서 우리 비 일, 이 번에서 본 것처럼 감정의 변화된 부분을 두 개를 골라라는 문제가 있어.
네.
그래서 두 개 다 풀 때, 특히 첫 번째 문제 풀 때는 이러한 감정들이 나타나 있는 단어들 있죠.
네.
그죠? 압박감을 받았다, 걱정했다, 이런 단어들이 진짜 나오면 동그라미 치는 거야, 무조건.
네.
알겠죠? 감정 표현이 있는 단어의 동그라미. 그 다음에 감정 변화, A에서 B로 감정이 변한 거 찾을 때는 그러한 바뀌는 거에 대한 힌트 있죠.
네.
접속사라든지 연결어 같은 거. 연결어에 동그라미 치는 거. 그 연습을 꼭 하면서 문제를 푸셔야 됩니다. 아무 생각 없이 문제 풀면 안 됩니다. 알겠죠?
네.
정했습니다. 그리고 민영이 너 바로 또 수업 듣는 거 알, 알지? 아마 바로 또 수업 들을 텐데.